어, 이 얘기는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정말 꼭 한번 전해주고 싶었던 메시지였어요. 제가 글을 쓰면서 조금 요즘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인생에서 정말 빨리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좋은 것이라는 주제예요. 이게 뭐냐면, 어, 과연 인생의 격차라는 거, 사람들의 어떤 삶의 질이라는 건 어디서부터 차이가 날 것인가 라는 문제에 대해서 저는 자주 생각을 하거든요. 왜 이게 일 년, 이 년은 사실 정확히 몰라요. 하지만 십 년 단위를 보고 나의 십 년 전과 지금을 보게 되면 사람들마다 어떤 인생의 격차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저도 이제 그럴 수 있는 나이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바로 핵심이 아닐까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전합니다. 제가 자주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언급한 적이 있어요. 중요한 일은요, 절대 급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 우리가 그 계획을 할 때 사 분면 아시죠? 중요도와 급하냐 급하지 않냐에 따라서 나누는 거. 급하고 중요한 거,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거, 그 다음에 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거, 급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거 아시죠? 그런데 여기서 사실 저는요, 급하고 중요한 게 과연 중요할 것인가 라는 문제를 한번 제기하고 싶어요. 급하면서 중요한 거는 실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 당시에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건요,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거죠. 자, 가령 예를 들어 볼게요. 건강이 급한가요? 건강은 급할 수 없어요. 우리가 그냥 살아가면서 중요한 게 건강인 거죠. 건강해야 무언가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떤 인생에서 중요한 관계들, 가족과 뭐 그 이외에 나, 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 뭐 그게 급한가요? 내 주변에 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중함을 모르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챙기기 위해서 뭘 해야 할까요? 사실 이거를 우리 인생에서 무언가를 넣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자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하루 삼십 분, 뭐 한 시간 운동하는 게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건 <laughs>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리고 매일 건강을 생각하면서 아, 이걸 먹고 이걸 먹지 말아야지 이런 거 챙기는 거 쉽, 쉽나요? 쉽지가 않죠. 자, 그리고 우리 그 관계, 중요한 관계들을 계속해서 지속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뭐 엄마 아빠한테 매일 전화하기, 물론 부모님과 사시는 분들은 다른 얘기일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 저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간 떨어져 있는 분들, 그렇게 소중한 사람들을 챙기고 연락한다라는 거 정말 쉽지 않아요. 그쵸? 네. 그걸 기-, 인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인 거죠. 자, 그런데요. 사실 이렇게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것들을 내 인생의 어떤 계획에 넣느냐 안 넣느냐가 일, 이 년 차이는 못 느껴요. 하지만 그걸 오 년, 십 년 뒤에 돌이켜보면 그게 엄청난 차이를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게 어떤 관계나 건강이 아니고 자신의 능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역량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정말 키우고 싶은 능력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건 단시간에, 한순간에 늘 수 없는 것들이에요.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어떤, 여러분들이 키우고 싶은 스킬들이 다들 있겠죠. 저는 아주 쉬운 예로 영어나 외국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뭐 그거를 뭐 한두 달 배운다고 뚝딱 우와 정말 fluent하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네. 그런데 매일같이 그걸 내 시간에 넣느냐 안 넣느냐에 따라서 그걸 오 년, 십 년 뒤를 돌아봤을 땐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진다라는 거죠. 이거는 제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지금 영어와 일본어를 가르치고 있는 입장인데 어, 이걸 십 년 전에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제가 이렇게 할 수가 없었겠죠. 결국은 그 격차는 제가 매일같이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만들어낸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요, 아까 그거였어요. 뭐라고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일은 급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됐냐고요? <laughs> 갑자기 반말을 쓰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십사 시간에 넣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결국 인생의 우선순위를 뭘로 두냐에 따라서 인생의 차가 벌어져요. 그쵸? 그 차가 매일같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그게 십 년 뒤에 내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책에서 한 꼭지를 쓰다가 이 얘기는 정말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네, 갑자기 영상을 <laughs> 켜서 전하는 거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 이걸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깨닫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이 하루 이십사 시간 안에 꼭 한번 넣어보세요. 나중에 십 년 뒤에도 소중할 것들, 중요하고 급한 건요, 정말 돌이켜보자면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거지 미래를 봤을 때 중요한 게 아닐 수 있어요. 그걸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정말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할 때와 약간 의무적으로 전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사실 그걸 느끼실지도 몰라요. 저는 제가 느끼거든요. 아마 유튜브, 유튜버라는 이 존재 자체가 어쨌든 영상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하든 무언가 컨텐츠를 전해야 하다 보니까 어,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는 최선을 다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에서든 한 가지 메시지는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laughs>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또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좋은 메시지 얻어가기 위해서 또 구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